디지털 사랑방 가족 여러분, 오늘도 따뜻한 마음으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주변에서 여행 이야기가 정말 많이 들리죠? 코로나19로 한동안 멈춰있던 발걸음을 다시 내딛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막상 여행을 계획하려고 하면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이 되시죠? 편안하게 쉬면서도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국내 여행지 베스트 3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다녀오신 후 정말 좋았다고 말씀해 주시는 곳들이에요. 3위부터 차근차근 소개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3위는 전라북도 전주입니다. 한국의 맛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도시가 바로 전주죠. 제가 얼마 전 전주를 다녀온 지인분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전주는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도시 같아요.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 KTX를 타고 가시면 용산역에서 전주역까지 약 1시간 30분이면 충분합니다. 운임은 34,000원 정도인데 생각보다 부담스럽지 않죠. 전주역에서 한옥마을까지는 버스나 택시로 10분에서 20분이면 도착합니다. 고속버스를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센트럴 터미널이나 동서울 터미널에서 2시간 30분에서 3시간 정도 걸리고요. 전주 한옥마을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걷기 편하다는 것입니다. 한옥마을 내 주요 보행로인 태조로와 은행로는 모두 평지로 되어 있어요. 보행로도 평탄하게 잘 정비되어 있고 경사로와 장애인 편의시설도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곳곳에 24시간 이용 가능한 깨끗한 공중화장실이 있고요. 여행자 라운지나 휴빌리지 같은 공공 쉼터에서 언제든 쉬어 가실 수 있습니다. 특히 한옥의 마루에 앉아서 쉬는 맛이 일품이에요. 만약 응급 상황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인근에 연중 무휴로 운영하는 약국들이 여러 곳 있고요. 종합병원도 전주 중심지에서 10분 내외에 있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휠체어나 유모차가 필요하시다면 관광 안내소나 경기전 여행자 라운지에서 무료로 대여해 주시니까요. 신분증만 가져가시면 언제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주에서 꼭 봐야 할 곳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경기전입니다. 조선 태조 이성계의 어진이 모셔진 곳인데 우리 역사를 생생하게 느낄 수 있어요. 전동성당도 빼놓을 수 없죠. 서양의 건축 양식과 한국의 전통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건물입니다. 오목대에서는 전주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어요. 특히 해질 무렵의 풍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체험 프로그램도 다양합니다. 한복 체험은 기본이고요. 27개소 이상에서 한복을 대여해 주니까 선택의 폭이 넓어요. 한복을 입고 한옥마을을 걸어보세요. 마치 조선시대로 돌아간 것 같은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한지나 도자기, 목공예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10여 개의 공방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요. 다도 프로그램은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니까 특히 추천드립니다. 전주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음식이죠. 전주 비빔밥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고요. 콩나물국밥도 정말 맛있습니다. 한정식도 꼭 드셔보세요. 떡갈비, 보리굴비, 다양한 제철 반찬이 한상 가득 나오는데 정말 푸짐해요. 저염식이나 건강식이 필요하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한벽집에서는 순두부나 청국장, 두부전골 같은 건강한 메뉴를 제공하고요. 천년 누리봄에서는 저염식 메뉴를 전문으로 하니까 미리 말씀드리면 됩니다. 전주는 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봄에는 벚꽃이 만개해서 한옥과 어우러진 풍경이 정말 아름다워요. 가을에는 단풍과 은행나무가 노랗게 물들어서 사진 찍기에 완벽합니다. 4월부터 10월까지는 매주 토요일마다 거리 극축제 노상놀이야가 열려요. 오후 2시 30분부터 3시 30분까지 한옥마을 일대에서 전통연예 퍼레이드를 볼 수 있습니다. 무료로 관람할 수 있으니 시간을 맞춰서 가보세요. 전주는 당일치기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오전에 도착해서 한옥마을 관광 안내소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전동성당과 경기전을 둘러보시고 오목대에서 전망을 감상하세요. 점심은 지역 음식점에서 비빔밥이나 한정식을 드시고요. 오후에는 한복 체험이나 전통공예 체험을 해보시면 됩니다. 1박 2일로 오시면 더 여유롭게 즐기실 수 있어요. 첫째 날은 한옥마을 골목 산책과 체험 프로그램을 즐기시고 한옥스테이로 특별한 하룻밤을 보내보세요. 둘째 날에는 남부시장, 청년몰이나 전주부채문화관을 구경하시고 덕진공원이나 전주수목원에서 자연을 만끽하시면 됩니다. 이제 2위를 발표해 드릴게요. 바로 제주도입니다. 제주도는 정말 특별한 곳이죠. 섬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박물관 같다고 할까요? 제주까지는 항공편이 가장 편리합니다. 서울, 부산 등 전국 주요 도시에서 1시간 내외면 도착하니까요. 매일 수백 편의 항공편이 운항하고 있어서 시간 선택의 폭도 넓습니다. 제주공항에서 제주 시내까지는 버스나 택시로 10분에서 20분이면 충분하고요. 서귀포까지는 시외버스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제주도의 대중교통도 잘 되어 있어요. 빨간색 급행 버스와 파란색 시외버스, 그리고 초록색 시내 버스와 노란색 관광 버스가 섬 전체를 순환합니다. 교통카드도 전국 호환이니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렌터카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제주공항에 전용 렌터카 터미널이 있어서 편리합니다. 셔틀 서비스도 운영하고 있고요. 휠체어를 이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특별한 투어 서비스도 있습니다. 휠체어 탑승이 가능한 차량으로 관광지를 안전하게 둘러볼 수 있어요. 제주도의 가장 큰 매력은 역시 자연 경관이죠. 한라산은 우리나라 최고봉이면서 동시에 온화한 산입니다. 정상까지 올라가지 않더라도 중턱의 여러 탐방로에서 충분히 자연을 만끽하실 수 있어요. 오름도 제주의 독특한 매력이에요. 새별오름, 다랑쉬오름 같은 곳들은 비교적 완만해서 부담 없이 오르실 수 있습니다.
해안 풍경도 정말 아름답죠. 섭지코지의 드넓은 초원과 바다가 만나는 풍경, 주상절리의 신비로운 바위 기둥들, 정방폭포와 천지연폭포의 시원한 물줄기까지. 사려니숲길은 제주에서 가장 유명한 산책로 중 하나예요. 울창한 삼나무 숲 사이로 난 평탄한 길을 걸으면 마음이 정말 편안해집니다. 절물자연휴양림도 비슷한 매력이 있고요. 해변도 빼놓을 수 없죠. 금능해수욕장과 협재해변은 에메랄드빛 바다가 정말 아름다워요. 우도는 작은 섬이지만 볼거리가 가득한 곳입니다. 제주의 전통문화도 만나보세요. 제주민속촌에서는 제주의 전통 가옥과 생활 모습을 생생하게 볼 수 있어요. 성읍민속마을은 조선시대 모습이 그대로 보존된 곳이고요. 체험 프로그램도 다양합니다. 한복이나 해녀복 체험도 할 수 있고요. 감귤 따기 체험은 제주만의 특별한 경험이죠. 전통 장 담그기나 한지, 공예, 도자기 만들기 같은 프로그램도 있어요. 제주도는 축제도 정말 많아요. 봄에는 유채꽃 축제와 오름 걷기 축제가 열립니다. 노란 유채꽃이 섬 전체를 뒤덮는 모습은 정말 장관이에요. 여름에는 해변 축제와 월드뮤직 페스티벌이 있고요. 가을에는 억새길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억새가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은 정말 아름다워요. 제주 음식도 정말 특별합니다. 흑돼지구이는 제주 여행의 필수 코스죠. 갈치조림이나 구이도 맛있고요. 전복죽은 몸에도 좋고 맛도 좋아서 특히 추천드립니다. 고기국수는 제주의 대표적인 서민 음식이에요. 담백하고 시원한 국물이 일품입니다. 옥돔구이나 한치회 같은 해산물 요리도 빼놓을 수 없고요. 감귤이나 한라봉 같은 과일도 정말 달고 맛있어요. 건강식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해물 샤브샤브나 전복죽을 추천드립니다. 고사리나 나물밥 같은 현지 채식 메뉴도 있고요. 저염식이 필요하시면 주문할 때 싱겁게 해달라고 말씀드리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식당에서 흔쾌히 들어주실 거예요. 제주도는 65세 이상이시면 시내버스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신분증만 지참하시면 됩니다. 주요 박물관이나 공원, 휴양림에서도 경로우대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30%에서 50% 정도 할인되니까 상당히 절약할 수 있어요. 당일치기로는 아무래도 아쉬우니까 최소 1박 2일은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첫째 날에는 올레길 일부를 산책하시고 성산 일출봉을 구경하세요. 우도에서 소규모 투어를 즐기시고 저녁에는 흑돼지구이를 드셔보세요. 둘째 날에는 금능의 변이나 협재해수욕장에서 산책을 하시고요. 한라수목원이나 아르떼뮤지엄 같은 실내 공간에서 쉬어 가시면 됩니다. 2박 3일로 오시면 더 여유롭게 즐기실 수 있어요. 셋째 날에는 오름 트레킹을 해보시거나 감귤 따기 체험을 해보세요. 지역 한옥 찻집이나 카페 거리를 탐방하는 것도 좋습니다. 드디어 1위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바로 경상북도 경주입니다. 경주를 1위로 선정한 이유는 정말 많아요. 무엇보다 걷기 편하고 볼거리도 많고 역사의 깊이도 있고 음식도 맛있거든요. 서울에서 KTX를 타시면 신경주역까지 약 2시간이면 도착합니다. 신경주역에서 경주 시내까지는 700번 버스나 택시로 20분 정도면 충분해요. 고속버스나 시외버스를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3시간 30분에서 4시간 정도 걸리지만 버스 안에서 창밖 풍경을 감상하는 재미도 있죠. 자가용으로 오시는 분들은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해서 4시간 30분 정도면 됩니다. 관광지마다 주차장이 잘 되어 있어서 주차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경주의 가장 큰 장점은 주요 관광지들이 모두 평지에 있다는 것입니다. 대릉원, 첨성대, 동궁과 월지, 황리단길까지 모두 걸어서 다닐 수 있어요. 일부 구간에는 배리어프리 산책로도 조성되어 있어서 휠체어로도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곳곳에 공공화장실이 잘 되어 있고 무장애 화장실도 많아요. 벤치나 쉼터, 마루 공간도 풍부해서 언제든 쉬어 가실 수 있습니다.
특히 한옥 카페들이 많아서 차 한 잔 마시며 여유를 즐기기 좋아요. 경주 시내에는 동국대병원, 경주성모병원 같은 큰 병원들이 있습니다. 관광지에서 10분에서 15분이면 갈 수 있으니 응급 상황에도 안심이에요. 약국도 황리단길이나 시내 곳곳에 있고요. 그 중에서도 천마총은 내부를 직접 들어가서 볼 수 있어서 정말 신기해요. 1500년 전 신라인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입장료는 3,000원인데 만 65세 이상이시면 50% 할인 받으실 수 있어요. 대릉원을 나와서 5분 정도 걸으면 첨성대가 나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대로 1400년이 넘었다고 해요. 신라인들의 과학 기술이 얼마나 뛰어났는지 알 수 있는 곳이죠. 첨성대 주변에는 계절마다 다른 꽃들이 피어서 사진 찍기에도 좋습니다. 봄에는 벚꽃, 가을에는 코스모스가 아름답게 피어나요. 첨성대에서 10분 정도 더 걸어가면 동궁과 월지가 나옵니다. 신라 왕궁의 부속 건물터와 인공 연못이 있는 곳인데 특히 야경이 정말 환상적이에요. 연못에 비친 건물들과 조명이 어우러져서 마치 그림 같습니다. 밤 9시까지 운영하니까 저녁 식사 후에 산책하시기 딱 좋아요. 요즘 젊은 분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은 황리단길도 꼭 가보세요. 전통 한옥들 사이로 예쁜 카페들과 음식점들이 들어서 있는 거리입니다. 여기서 한복 체험도 할 수 있어요. 10여 곳에서 한복을 대여해 주는데 한복 입고 고분 사이를 걸어보세요. 정말 신라 왕족이 된 기분이 들 거예요. 불국사와 석굴암도 빼놓을 수 없는 명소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들이니까 꼭 한 번은 가보셔야 해요. 불국사는 신라 불교 예술의 정수를 보여주는 곳이고요. 석굴암의 본존불은 정말 신비로운 미소를 띠고 있어요. 경주 교촌 한옥마을에서는 전통 가옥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 양반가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는 곳이에요. 체험 프로그램도 다양합니다.
한복 체험은 기본이고요. 다도나 향교에서 하는 서예, 국악 체험도 할 수 있어요. 주말에는 플리마켓도 열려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한지공예나 전통 떡 만들기, 금관 모형 만들기 같은 체험도 가능해요. 대부분 예약제로 운영되니까 미리 전화로 문의해 보세요. 경주는 축제도 정말 많아요. 10월에는 신라문화제가 열리는데 신라시대의 화려한 문화를 재현해서 보여줍니다. 4월에는 벚꽃축제가 열려서 온 도시가 분홍빛으로 물들어요. 겨울에는 동궁원에서 비축제를 하고 여름에는 오페라 페스티벌도 열려요. 가을에는 문화야행이라는 특별한 행사도 있고요. 경주 음식도 정말 맛있어요. 경주빵과 찰보리빵, 황남빵은 경주의 대표 간식이죠. 달지 않고 담백해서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한정식도 꼭 드셔보세요. 보리굴비, 생선구이, 제철 반찬이 한상 가득 나오는데 정말 푸짐해요. 한우로 만든 요리들도 맛있고요. 참가자미는 감포항에서 잡히는 특산물이에요. 콩국수나 시래기밥, 쌈밥도 몸에 좋고 맛있습니다. 저염식이나 건강식이 필요하시면 미리 말씀드리세요. 대부분의 한정식집에서 조절해서 만들어 주실 거예요. 경주는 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봄에는 벚꽃이 만개해서 대릉원과 보문호 황리단길이 정말 아름다워요. 여름에는 푸른 녹음 속에서 시원한 휴식을 취할 수 있고요. 가을에는 단풍이 정말 장관이에요. 불국사나 토함산 주변의 단풍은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겨울에는 고요한 설경 속에서 신라 천년의 역사를 조용히 만나실 수 있어요. 만 65세 이상이시면 KTX나 관광지 입장료에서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시내버스도 경로요금이 적용되고요. 당일치기로 오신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오전에 도착해서 첨성대부터 시작하시고 대릉원으로 이동해서 천마총도 구경해보세요. 점심은 황리단길에서 드시고 오후에는 한복 체험도 해보시고 카페에서 쉬어가세요.
저녁 무렵에는 동궁과 월지로 가서 아름다운 야경을 감상하시면 됩니다. 1박 2일로 오시면 좀 더 여유롭게 즐기실 수 있어요. 첫째 날은 시내 중심의 유적지들을 둘러보시고 교촌 한옥마을에서 전통공예 체험도 해보세요. 둘째 날에는 불국사나 석굴암 같은 좀 더 멀리 있는 명소들을 구경하시고 보문호 주변을 산책하는 것도 좋습니다. 2박 3일이면 정말 여유롭게 경주를 만끽하실 수 있어요. 계림에서 산책도 하시고 경주 국립박물관에서 신라의 역사와 문화를 깊이 있게 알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전주, 제주도, 경주 이 세 곳은 단순한 여행지를 넘어 여러분의 건강과 활력을 채워줄 소중한 공간입니다. 걷기 좋은 길을 천천히 거닐며 몸을 움직이고 아름다운 풍경과 새로운 문화를 접하면서 마음까지 힐링되는 경험이 시니어 건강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아시나요? 실제로 여행은 심혈관 건강, 면역력, 인지기능 향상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낯선 곳에서의 작은 설렘과 즐거움은 삶의 활력소가 되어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나에게 맞는 여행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무리하지 않는 일정, 편안한 숙소와 휴식 공간, 그리고 건강 상태를 꼼꼼히 체크하는 것만 잘 챙기신다면 여행이 곧 최고의 건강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응급약이나 평소 드시는 약도 잊지 말고 꼭 챙기시고요. 가족들과 함께 떠나도 좋고 친구들과 추억을 쌓아도 좋고 때로는 혼자만의 조용한 힐링 여행도 여러분께 멋진 선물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여행을 언제나 응원하는 디지털 사랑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